영화 연가시로 우리를 감염 공포에 몰아넣었던 박정우 감독이 또 한 번 재난 영화로 돌아옵니다. 이번에 지진과 원전 사고라는 현실적인 소재로 더 큰 충격과 공포를 선사할 예정이라는데요. 배우 김명민과 문정희, 거기에 김남길까지 돌이킬 수 없는 재앙 앞에 살기 위해 몸부림치는 사람들의 이야기, 영화 판도라입니다. 여느 날과 다를 것 없던 밤, 땅이 미세하게 흔들리기 시작하더니 다음 날 대규모 강진이 마을을 덮칩니다. 그 시각 재혁이 일하던 원자력 발전소에도 지진이 감지되는데요. 잠시 후 거짓말처럼 조용해진 세상.
이게 아니고 지, 지진이다, 지진. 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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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,
가족들 걱정에 집으로 돌아가려던 재혁. 그런데 지진 여파로 발전소에는 이상이 감지되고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집니다. 원전 폭발로 이 차 재앙이 닥친 도시. 사람의 힘으로 막을 수 없는 재해 앞에 모두가 망연자실한 가운데
국민 여러분,
한별 일 호기는 지금 현재 돌이킬 수 없는 최악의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.
더 큰 문제는 바로 지금부터 시작됩니다. 원전 사고로 인해 방사능 오염이 진행되는 상황.
어머니! 민재야! 이게 갑자기 쏟아져 내려갖고 어제 내한테 안 쏟아지고.
정혜는 가족들과 함께 생존을 위한 탈출길에 오릅니다.
난리 났어요! 저 방사능 수치가 엄청나게 높대요. 여기까지 방사능이 지금 다 몰려오고 있다고요!
끝없이 몰아치는 재난의 후폭풍에 공포에 질린 사람들. 그 속에서 정혜는 아이마저 잃어버리죠. 지진부터 원전 사고까지 역대급 최악의 재난 상황을 보여주는 이 영화는
숙주의 뇌를 조종해서 물속에 뛰어들게 한다는 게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?
이천십이 년 영화 연가시로 대한민국을 때 아닌 감염 공포에 떨게 했던 박정우 감독의 신작인데요. 이번에도
재난 영화입니다.
재난 상황을 현실적으로 표현하는데 탁월한 재능을 가진 감독은 또 한 번 그의 장기를 발휘.
너무 과해. 이거 완전히 전쟁터야.
전쟁터를 방불케 하는 강도 높은 촬영으로 재난의 상황을 실감나게 표현했는데요.
이 나라의 대통령은 접니다. 제 임기 동안 모든 정책 현안들은 제 책임하에 추진되고 실행돼야 합니다. 칭찬을 받아도 제 몫이고 비판을 받아도 제 몫이라고.
연가시에서 제목 톡톡히 했던 배우 김명민과 문정희가 또 한 번 호흡을 맞춘 것은 물론 오랜만에 재난 블록버스터 영화로 돌아온 배우 김남길의 활약 역시 기대를 모읍니다.
도대체 이 나라는 지금 누가 이끌어가고 있는 겁니까?
사상 초유의 재앙 앞에 아비규환이 된 나라. 한순간에 평범한 삶을 빼앗긴 사람들은
국민 여러분, 솔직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.
걷잡을 수 없이 커져가는 이 비극 속에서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